안녕하십니까, 선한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350 long body 모델이 되겠습니다. 구형이지만 외관도 중후한 매력이 있고 승차감 또한 좋은, 무엇보다 가성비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은 최초 등록일은 2009년 10월식, 근데 2010년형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31만 킬로 무사고 차량이고, 물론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본넷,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입니다. 골격에 대한 사고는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가격이 저렴합니다. 저렴한 이유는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이죠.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좋기 때문입니다. 유튜브 보시고 괜찮다 생각이 되시면 차량 한번 보고 시승해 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2009년에서 10년과 모델이 다릅니다. 2009년형 모델은 전기형이고 2010년형 모델부터가 앞에라든가 뒤에 후면부가 조금 디자인이 바뀌어서 나오는 후기형 모델이에요. 그 당시에 출시가는 약 한 1억 5천, 1억 중반대 왔다 갔다 하던 모델인데 1,000만 원에서 뭐 한 2천만 원 정도, 같은 모델 근데 사양 주행거리에 따라서 3천만 원까지 가는 상품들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900만 원에 판매를 할 겁니다. 주행거리가 31만 킬로인데 그거 뭐 문제 있는 차 아니냐 수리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정비가 잘 되어 있고 타시는데 크게 무리 없겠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지금 소개해 드리는 거거든요. 카센터 사장님께서 이 연식치고 굉장히 정비가 잘 돼 있다, 그런 판단을 제가 듣고 서울에서부터 저희 수원까지 제가 주행을 해봤지만 차량 컨디션, 주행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차에 뭐 잡소리라든가 그런 거 전혀 없고, 뭐 핸들 유격이라든가도 그런 것도 없고, 벤츠의 기술력이니까 30만 킬로가 됐어도 주행하는데 큰 문제 없는 그런 차량이다 생각을 하시고 보러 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후기형 모델에 1,000만 원 밑으로 나오는 매물은 자주 있지 않습니다. 30만 킬로라 그래서 부담이 생기실 수도 있죠. 하지만 타보시고 나면 생각이 달라지실 만한 그런 지금 상품이 되겠습니다. 외형적으로 조금씩 아쉬운 부분도 있고, 물론 실내에도 조금씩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준수한 편입니다. 찬찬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라이트 뭐 크게 기스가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 약간 기스 있네요. 이런 거. 그릴도 이 정도면 뭐 깨끗한 편이고, 아직 벤츠 엠블럼도 잘 달려 있습니다. 뭐 흔들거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본넷도 과거에 도색한 흔적은 조금 있습니다만 본넷 교환이기 때문에 당연히 도색을 했겠죠. 근데 뭐 괜찮습니다. 양호한 편이고, 전면부 상태 준수합니다. 앞에 헤드라이트랑 여기 밑에 이제 테일라이트 부분 뭐 이런 부분도 다 등화 장치가 잘 나오는 걸 제가 확인을 다 했습니다. 본넷 여실 때 벤츠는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그릴이 잘못하면 파손이 되거든요. 그래서 살짝 들으시고 여기 고리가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당기시고 이렇게 올리실 때 여기에 너무 무리한 힘을 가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살짝 들어주시면 되고, 엔진 소리 뭐 양호합니다. 카센터에서 제가 점검 받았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점검이 잘 됐기 때문에 준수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골격에 큰 사고 없고요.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은색깔로 라카로 뿌려 놓은 것 같아요. 차에 뭐 중대한 문제가 있어서 뿌린 건 아니고 카센터 사장님하고 저하고 상의를 했는데 차가 좀 깨끗해 보이고 싶어서 뿌렸다. 네, 손님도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딱히 문제는 없다. 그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측면부 한번 보실게요. 여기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휠은 물론 뭐 기스가 좀 있죠. 휠 사이즈는 18인치 휠 255에 45 18이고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트레드는 50% 정도 남았다. 좀 더 타실 만한 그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측면부 전체적으로 뭐 크게 찌그러짐이나 큰 기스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아, 여기 찍혔네 살짝. 여기에 살짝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여기 앞 타이어보다 훨씬 많이 남았어요. 한 6, 70% 정도 남았고, 마찬가지로 255에 45 18 미쉐린 타이어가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 후륜 구동입니다. 참고로 뒤에 데일라이트 부분, 요 부분 이게 후기형이라 그랬잖아요. 후기형은 요 부분이 또 생명입니다. 전기형은 요런 또 모양이 안 나오죠. 좀 구형 느낌이 많이 나는데 후기형부터는 그래도 나름 LED가 나오기 때문에 요즘 차 느낌이 나는 모습입니다. 대형 세단에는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또 들어가야겠죠. 트렁크 공간 넓은 공간이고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밑에 수납 공간도 있고요. 쪽에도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누르면 트렁크가 전동으로 이렇게 잘 닫히죠. 뒤에 유리창도 깨끗한 편입니다. 10년 이상 된 차량 30만 킬로인 걸 감안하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연식에 이 키로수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한 편이다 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그런 부분도 상태가 이 정도면 준수한 편인 것 같습니다. 측면부 또한 전체적으로 양호하다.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다 들어가져 있어서 대형 세단이잖아요. 그래서 살짝 닫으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엔진 시동은 굉장히 부드럽고 내비게이션 화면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가 깨끗한 편이에요. 가죽 이렇게 원래 오래되면 여기가 가죽이 좀 쭈글쭈글 이렇게 흐느적거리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준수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윈도우 스위치들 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있고 오토 라이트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이렇게 돌리시면 핸들 열선 작동하시는 거고, 핸들도 전동입니다. 위아래로 뭐 앞뒤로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우드 핸들인데 어디 크랙 간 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되게 부드러워요 지금. 핸들 우드 핸들 안 좋은 거는 금가고 좀 깨진 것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요런데 요런 부위에 금이 막 가는 차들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우드들은 A급이다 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paddle shift 들어가져 있습니다. column식 기어 변속이 가능한 거고요. 전 후방 감지기가 있어요. 작동 잘 되는 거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
에어쇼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앞뒤 다 작동이 잘 되는 거 제가 확인했어요. 그래서 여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차량이 올라가, 앞뒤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계속 올라가요. 에어쇼바 작동이 잘 된다, 그 점 중요하게 여겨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CD 체인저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SD 카드 당연히 블루투스 오디오 뭐 그런 거 작동 다 되고, 홀더, 뭐 배터리, 그리고 여기에 이 우드들도 굉장히 지금 깨끗한 편이고요. 지금 여기 있는 기능들도 다 작동 잘 돼요. 안 되는 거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도 잘 올라가지고요. 잘 내려오고, 천장에 썬루프 한번 열고 닫아 볼게요. 이렇게 한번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 한번 더 제끼면 썬루프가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닫으시면 되고, 뒤에 안 되는 거 없이 작동 잘 되네요. 내비게이션 화면 잘 나오고, 오디오, 자, 오디오 하니까 소리 나오죠?
차랑 잘 어울리네요.
네, 차랑 아주 잘 어울리는 CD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화 블루투스로 연결하실 수도 있고, 비디오는 이제 뭐 DVD, CD 넣으시면 되고, 그래서 오토 공조기 다 되고, 여기 매뉴얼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없네. 하이패스 단말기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은 더 깨끗하죠? 아무래도 운전석보다 조수석이 훨씬 더 깨끗한 거를 볼 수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키 두 개 다 있어요. 뒷좌석은 좀 놀랍습니다. 왜냐면 너무 깨끗해요. 아직도 여기는 뽀송뽀송합니다. 가죽 이 느낌도 깨끗하고 좋아요. 뒷좌석 커튼 요거 누르시면 커튼 다 작동 잘 되고 있고, 올리시면 되고, 반대쪽도 작동이 잘 되고 있는데 뒷좌석 커튼도 판판하니 뭐 흐느적거림 없이 잘 되고 있네요. 뒷좌석은 약간 이렇게 누워가는 맛이 있어야죠. 헤드레스트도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뭐 스크린도 열 수가 있고, 진짜 이게 900만 원이라니 감사한 그런 차량이 되겠네요. 이 차량은 속된 말로 까오 잡기 좋은 차.
아, 가오 잡기 좋은.
내가 나이가 있는데 좀 까오 잡기 괜찮은 거 없나? 딱 요거요. 딱 요런 거. 주행거리가 많아서 가격은 저렴하지만 뭐 타는데 전혀 지장 없다. 어디 술 한잔 하시고 뒤에 이렇게 딱 타고 가시면은 뭐 이만한 퀄리티가 없지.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이거 주행거리 좀 짧은 거 이 모델 타시려면 못해도 1000 중반, 뭐 2천만 원대 막 이렇게 있거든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이 매물이 나왔다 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는. 홀더도 부러진 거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래서 뭐 리모컨까지 들어있네요. 이거 오케이, 가운데는 수동이구나. 이렇게 하고 앞에 버튼 누르면 얘가 튀 뒤로 넘어갑니다. 벤츠에는 그 기능들이 대부분 있어요. 공조기 작동 잘 되죠. 오토 공조기 있고 좌우 개별이에요. 차 너무 좋다. 이렇게 싸고 좋은 차 지금 판매 중에 있으니 영상 빨리 편집해서 올려드려요. 괜찮으니까 제가 소개를 하겠지, 그죠? 안 좋은 차는 제가 영상으로 만들질 않아요. 자신 없는 차는 자신이 있으니까 소개를 합니다. 오셔서 새 차 같은 그런 퀄리티를 바라시면 그냥 오지 마세요. 미리 단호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영상에 딱 말씀드린 그대로만 딱 생각하고 오시면 됩니다. 이상 선한모터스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